안녕하세요, 알쓰리쑊입니다. 이번에도 민성이가 바쁘다고 안 놀아줘서 민성이를 두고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아니 좀 연휴에 바쁘게 보냈으면 같이 바이크도 타고 그래야지. 어, 그냥 바쁘다 하면 끝인가 봐요. 같이 놀 사람이 없어 심심한데 바이크 튜닝 매니아의 연정님의 백이십구 번째 투어, 겨울 폭포 보러 가기 투어를 올려놓으셨습니다. 오, 겨울 폭포라. 저희가 또 지난번에 태국 폭포 영상을 끼워 팔기 하려고 편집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자연의 소리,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해서 끼워 팔면 많은 분들이 검색해서 대박 날 줄 알았는데 <laughs> 대박은 무슨 백보 개원 넘었네요. 민성이는 무슨 자연의 소리 에이에스엠알이냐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 리베로는 저희가 아직 자연의 소리 에이에스엠알 영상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더 찍어 올리면 대박 날 거라고 믿습니다. 어, 깜짝이야. 투어 코스를 한번 봅니다. 김포 고촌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집결한다고 합니다. 아, 거기 잘 아는 맥도날드지? 그래, 거기는 뭐 내비 안 찍고 눈 하나 감고도 갈 수 있는 뭐 그런 곳이지. 삼십칠 번 국도를 탄대요. 고속이래요. 흠. 망향 비빔국수에서 점심을 먹고 직탕폭포, 삼부연 폭포를 들렀다가 사십칠 번 국도로 복귀한다고 합니다. 좋아요. 폭포를 두 곳이나. 자연의 소리 에이에스엠알 두 개나 찍을 수 있겠어요. 아, 이거 나가서 신나게 투어하다고 영상도 두 개나 찍고 좋겠는데요. 오늘 컨텐츠 이거다. 연정님한테 연락합니다. 참석 의사를 밝힙니다. 제가 이때까지도 투어 신청글에 나와있는 프리주행 위주라는 것을 못 봤어요. 그냥 천천히 줄 맞춰서 룰루랄라 폭포에 가서 자연의 소리 감상하고 오는 그런 느긋한 코스로 생각했어요. 뭐 어쨌거나 투어 가기 전날은 항상 설레네요. 맥도날드 고촌점에 도착했습니다. 투어 갈 생각에 아무것도 안 먹고 와서 투어팀 기다리는 동안 맥모닝 세트 하나 먹고 시작하기로 합니다. 어? 이제 시켜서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의 번짱 연정님이 도착하십니다. 연정님은 바이크를 매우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투어, 내일도 투어, 쉬는 날도 투어, 안 쉬는 날도 투어, 뭐 안 쉬는 날도 쉬는 날도 만들어서 투어 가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죠. 바튜매에서만 벌써 백이십구 번째 투어를 오픈하시기도 하셨고요.
고속, 고속이란 말을 두 번 썼더니 아. 네, 좀 빠른 바이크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고속이라는 말씀을 투어에다가 두 번이나 남기셨나 봅니다. 하야부사, 에프제이알 천삼백, 알원, 지천 에스엑스, 에스 천 엑스알, 알 천이백 알티. 이거 뭐 다 빠른 바이크들이잖아요. 이거 느린 할리를 어떻게 따라가나요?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그냥 다시 집에 가서 잠이나 잔다고 할까? 고민됩니다. 열심히 따라갑니다. 풀 스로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출발과 동시에 일행들이 보이지가 않아요. 일행이란 게 사전을 찾아보니 함께 길을 가는 사람이래요. 이분들 저랑 일행 아닌 것 같아요. 같은 길을 가긴 해요. 그분들이 지나가고 난 뒤에 한참 뒤에 제가 지나가네요. 망향 비빔국수에 도착했습니다. 몰랐는데 망향 비빔국수가 강철비에 나왔던 곳이랍니다. 그 우성이 형이 국수 엄청 맛있게 먹던 씬 바로 여기서 찍었대요. 와, 우성이 형 잘생겼다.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평소에 오면 줄 서서 먹어야 하나봐요. 아직 도착하지 않으신 분 기다리는 동안 연정님이 할리 시승을 해보신다고 합니다. 키 여기 있습니다. 얼마든지 타보세요. 깔면 인수입니다. 와, 역시 할리 멋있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계 매니아는 롤렉스를 부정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롤렉스를 인정하는 것으로 진정한 매니아가 된다. 바이크 매니아는 할리를 부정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할리를 인정하는 것으로 진정한 매니아가 된다. 아무튼 뭐 잡소리 그만하고 국수 먹으러 들어가 봅시다.
테이블 번호를 말하고 주문을 하면 갖다 주지.
테이블 번호 말하고 갖다 줘요?
그래서 중간에 테이블 바꾸잖아.
네.
엄청 혼나. <laughs> 몇 번 혼났어.
<laughs>
다 먹었으니 이제 직탕폭포로 이동합니다. 촬영 장비 다 준비됐어요. 이제 도착해서 찍기만 하면 됩니다. 아, 다들 알아서 먼저 가시네요. 원래 뭐 대열 주행하면 보통 가장 느린 차를 대열 두 번째 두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이 투어는 프리주행 투어입니다. 네, 느린 차는 뒤로 빠져야죠. 직탕폭포에 도착합니다. 자, 이제 폭포에 왔으니 제가 생각해봤던 컨텐츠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죠. 이름하여 폭포 에이에스엠알 이 탄. 자, 잠깐 들려드릴 테니 마음에 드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 화장실에서 묵은 걱정거리가 다 나온 느낌이에요. 공부한다고 틀어놓고 몰래 게임하기 딱 좋은 소리네요. 등등 반응이 좋으면 풀 영상 공개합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요. 이제 폭포도 즐겼다 복귀할 준비를 합니다. 시동을 걸어요. 안 걸려요. 안 걸리네요. 안 걸립니다.
아, 번짱이나 버릴 수도 없고.
안 걸릴걸요? 안 걸리겠죠. 안 걸리는걸요?
여러분, 저희 지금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짱님 바이크가 시동이 안 걸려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너무 엠에스지를 너무 많이 친 거 아니야?
안 걸리는군요. 안 걸리네? 안 걸리나? 안 걸려. 걸리 걸리 하다 보니 막걸리가 먹고 싶네요. 경치나 구경합시다. 아, 맞다. 번짱님이 이거 엑스알로 안 보이게 합성해달라고 하셨어요. 깜빡했네요. 지금 합성해드렸습니다. 원하셨던 알 천이백 지에스로요. 드디어 시동이 걸렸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해서 삼부연 폭포에는 못 가게 됐습니다. 아, 컨텐츠가 날라갔다. 자, 이제 복귀합시다. 삼부연 폭포는 가지 않고 중간에 휴게소에서 잠시 쉬었다가 맥도날드 고양 디티점에서 최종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자, 다같이 출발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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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아, 역시 혼자야. 노래나 불러야지.
어... 외로운 투어네요. 앞에 아무도 없어. 어차피 인생은 혼자인 거. 또그로그로그로그롱.
맥도날드에 도착했습니다. 번짱님은 패스트푸드점 매니아신가봐요. 투어의 시작과 마무리를 항상 이런 곳에서 하십니다. 특히 드라이브스루가 들어있는 매장을 좋아하십니다.
아까 소 기분이 어땠나요?
<laughs>
맞아.
아, 아까 시동이 안 걸릴 때, 안 걸릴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laughs>
번장이 아니었으면 아마 삼십 분 전에 버려졌을 거라 생각하면. <laughs>
상당히 번잡했어요.
애타는, 애타는 시동.
맥도날드 고양 디티점에서 이제 투어팀 해산을 하고 복귀했습니다. 집에 가려는데 뭔가 허전하지 뭐예요. 그래서, 그래서 또 맥도날드에 갑니다. 햄버거 한 쟁반하고 투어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영상은 의도치 않았지만 번장님께서 열일해주셔서 컨텐츠 건졌어요. 폭포 영상보다 조회수 높겠죠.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들고 보니까 별 내용이 없네요. 감사합니다.